조민호 친구.
나 여기 이거 꺼내지요.
뭐야?
내 이쪽 바를 거.
입 닦고 와서 발라야지. 엄마 물티슈 하나 주세요 해서 입 닦고 와요.
엄마 물티슈 주세요?
민호 안녕.
물티슈 네.
맛있어? 냠냠 해야지. 포크. 포크 어딨어요? 그렇지.
이거.
닦았어? 옆에 앉아서 입술에 발라. 네, 우리 정우는 다 먹었어요. 먹는 거 찍었는데 다 날라갔어요.
뭐?
스파게티 먹었죠?
네.
우리 민호는 아직도 맛있게 먹고 있네요. 형아는 다 먹었대요. 정우는 뭐예요?
유튜버야.
입술에 바르죠? 이쁜이. 민호는 와구와구 맛있어요?
응.
네.
응.
맛있어요. 최고예요. 해줘.
응.
손으로 해야지, 손으로. 최고예요.
응.
네, 아이고 이뻐요. 자, 친구들 이제 엄마 아빠도 밥을 먹을 거예요.
아빠 이제 유튜브 해줘.
이제 유투브 지금 보고 있는 중이에요. 친구들이 보고 있는 중이에요. 친구들 안녕 해줘.
지금 안 나.
안녕.
네, 다시 또 만나요.
내 이름은 누구예요? 해야지.
네, 이름은 누구예요?
이름이 뭐예요?
응, 덩우예요.
내 이름은 정우예요. 이렇게 해야지.
네, 이름은 덩우예요.
아, 옆에 있는 애기는 이름이 뭐예요?
네,
애 이름 뭐예요?
민호요.
얘, 내 동생이에요. 동생 이름은 민호예요. 이렇게 얘기해야지.
네, 저타요 민호예요.
민호는 밥 먹고 있어요.
아?
어?
아?
이게 뭐죠?
아빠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빨간색? 닭갈비인가봐요.
좀 매운 고기도 먹을 수 있어요. 치즈 콕 해서 줄까요?
응. 응.
못 먹어.
나 먹고.
매운데? 오, 치즈가 늘어나요. 엄청 매울 텐데.
정우 매운 걸 잘 먹죠?
하나, 둘, 셋.
괜찮아?
입에 불이 났어요.
아, 매워.
어떡해. <laughs> 맵다고 그랬지. 엄청 맵지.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
빨리 먹어.
친구들, 정우처럼 매운 거 그냥 먹으면 큰일 나요.
괜찮아. 스파게티 먹으니까 괜찮지 또?
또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죠? 매워서. <laughs> 친구들한테 얘기해줘.
매운 거 먹지 마세요.
제가 매운 거 친구들 매운 거 먹지 마세요.
너무 매우면 배 아파요. 이렇게 얘기해줘.
너무 먹으면 배 아파요.
깍두기도 먹어요.
깍두기도 먹고.
정우 스파게티 더 먹어요, 여기.
응?
스파게티 먹을 거야?
응?
안 먹는데.
배불러?
응.
그럼 친구들 안녕. 이따가 놀 때 또 유투브 하자 해.
친구들 이따 만나. 이제 유투브 볼 때 하자.
뿅.
이제 뿅!
맛있게 먹어요.
민호 여기.
아빠 이거 국수를 묻었는데.
지금 사진 찍고 있는 거야. 얘기 잘해. 친구들 안녕 하면서 해야지.
친구들 안 나.
친구들 잘 찍고 있어? 얘기를 해야지 친구들한테.
친구들!
안녕아, 정우야.
나 정이야.
나 잘 나오고 있니?
아니,
친구들, 나는 마이쮸 먹고 있어.
난 맛있게 먹고 있어.
얘기해야지. 니들은 밥 먹었니?
얘들은 다 밥 먹었지? 누가?
또 주세요 해야지, 민호야.
누가?
또 주세요. 앉아.
엄마, 나 다 먹지.
어.
민호 앉아서 먹어.
빠빠빠.
빵.
엄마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무.
물?
응.
물통 아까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
나도 물.
알겠습니다. 앉아서 먹어요, 빵. 엄마가 빵 안 줬어요? 응. 앉아서 먹어요. 앉아.
붕어빵 해봐.
어, 에, 아빠. 물.
물 여기 있잖아.
응? 나도 물. 빠빠빠, 빠라.
하나, 둘, 셋, 힘! 힘 해야지. 하나, 둘, 셋, 힘! 민호 같이 해줘.
이.
이 아이스크림 어딨어요? 저 위에 있어? 어떻게 갖고 내려올 거야? 점프해야지.
까뚜!
점프!
까뚜!
아이스크림 꺼내주세요. 어떡해, 어떡해. 형아, 도와줘.
알았어, 그거 도와줄게.
아이스크림 어디있지, 정우야?
에이, 또 미안한데.
정우 꺼낼 수 있어?
있어.
밥 떨어지겠는데?
비닐째 꺼내봐, 정우가. 잘 안 떨어지게. 비닐을 두 손으로 잡고 낑 차야지. 옳지. 꺼내! 우와. <laughs>
야.
골라보세요. 골라보세요. 한 개씩. 한 개씩 골라, 한 개씩만. 이거 맛이 없었잖아. 이거 맛있는 거다.
뭐야? 이거 뭐야?
그거 맛있는 거야.
뭐?
정우 좋아하는 블루베리 맛이야. 민호는 수박 맛? 정우는 초콜릿 맛, 블루베리 맛. 이거는 인절미 맛.
일점이나 좋아하는
여기 안에 떡 들어있는 거야.
왜?
정우가 잘 안 좋아하잖아.
그거 먹을 거야? 정우 이거 좋아할 것 같은데? 이게 맛있어. 블루베리 요플레 맛이야.
이거 뭐? 아니, 풀도 저 그날의 물 힘을 주니 그냥
불도저로 밀어주세요, 장난감. 불도저 힘이 세죠?
나는 코크대 이 무엇이는 풀도 없이
나는
나는 풀도 뭐야 짰다
불도저. 뭐든지 밀 수 있어.
풀도 괜찮아.
우러차차. 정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불도가 밀고 있어요.
친구들한테 설명해줘요.
야, 멋지다. 엄마 장난감을 친구들 안 위험하게 해주고 있어요.
네? 친구들이 안 위험하게 장난감 밀어주고 있어요?
네.
오, 정우는 착하네. 불도저 힘도 세고.
이거 어찌나?
그건 뭐예요?
지키네?
귀 띠 하는 거예요?
응.
정우 한번 해보세요. 띠, 띠, 어때요?
거기도. 왜 안 나네?
열이 안 나요?
네.
건강해요. 너는 불도저.
나도, 불도, 뭐야, 차차!
뭐든지 밀 수 있어.
이도, 이도, 뭐야, 차! 와, 불도, 어디가 저기도, 이도, 뭐야, 차차! 좋아, 제도, 만 비켜도 이거 할 거야.
네, 비켜줄게요.
차!
친구들 안녕.
지금 안 나와. 내일 또 만나요.
뿅 해야지. 손으로 뿅.
뿅. 새끼야, 가자!